안녕하세요, 다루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어몽어스. 화이팅! 저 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 식당. 보라색이야, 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. 보라색 식당이야. 그 보라색이 누구야, 보라색? 샤인이네.
왜요, 왜요?
저 환풍구 타는 거 봤어요.
예예예.
<laughs>
아, 씨발. 이게 족같네, 진짜.
왼쪽에서 갑자기 사라지더라?
야, 야, 좀 맞게. 아이, 씨발, 이게 뭐야. 아, 이게 뭐야. 이게 뭐냐고.
와, 나 보자마자 심장 뛰어가지고 막, 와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바로 죽였어야 했어. 바로 죽였어야 했어. 아, impostor 좋아했는데 이게 뭐야. 최단기가 했잖아, impostor. 아무도.
또 샤형인 것 같은데? 혼자 다니는데? 샤형 같거든? 지금 샤형만 피해 다니면 될 것 같거든? <laughs> 샤형만 피해 다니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그래, 샤형만 피해 다니면 될 것 같은데. 아, 진짜, 샤형 피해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그래, 진짜.
저 봤어요. CCTV로 봤어요. 차인이 형이 수연이의 <laughs> 모가지 따는 거 제가 봤어요. <laughs>
아이, 씨발, 이게 뭐야. 어떻게 하라는 거야.
아, 샤형 너무, 너무 쉽잖아요.
나 아니야.
아, 아이고.
정태균이야.
아, 아니, 시작하자마자 샤형 의심해서 보이자마자 튀었는데 그 사거리가 다 왔어.
씨발, 이게 뭐야.
<laughs> 튀었는데, 샤형 의심해서 튀었는데, 사거리가 닿았어.
이게 뭐야. 아, 역같네.
내가 뭡니까?
나 원자로 가는 길에 발견했어. 차가운 시신이 되어 있었어.
근데 왜 안 눌렀어요?
방금 눌렀잖아.
히트 형이 누른 건데?
<laughs>
<laughs> 형 바보예요?
재미있으시네요.
형 이제 바보예요?
아니, 이거 병신이잖아. 아, 씨발.
형 바보예요.
내가 누른 줄 알았어. 내가 누른 줄 알았다고. 내가 분명히 눌렀는데 왜?
바보예요?
아니, 난 내가 눌렀다고. 아니, 진짜 존나 어이없네, 진짜.
어깨,
아, 개웃기네.
이게 뭐야. 이게 뭐야.
어깨 빠질 것 같아. 어,
아, 나 배 아프다. 복통 생기겠다, 이러다가. 아, 너무.
재밌는 사람이에요, 아주 그냥.
오케이, 화이팅. 뭡니까?
왠지 한 명 죽어 있을 것 같더라.
이거는 저격이야.
나 이거 이태형이야, 이태형.
아니,
이거 이태형이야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왜냐면은 제가 다루를 따라다녔어요.
다루 따라다녔다고?
형, 형.
어?
100% 형이에요.
아, 야, 수연아, 그러면은, 야, 태균이야.
100% 형. 아, 왜냐, 그리고 봐봐요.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, 희태형은 빼는 척을 했다가 다시 와서 확인을 해. 혹시 얘가 그 사이에 죽였을까봐. 근데 아까 확인 안 하고 그냥 가더라고. 그래서, 아, 나 희태형이 의심스럽다 했는데, 혹시 모를 변수가 샤인이 형이라고 생각했거든? 근데 그냥 일단 긴급정보 눌러봤는데, 샤인이 죽어있네? 그럼 희태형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진짜 아니야.
무조건이야.
처음에 일단 정태균 따라오는 거 보고 얘 뭐 하는 새끼지 했는데
형, 들어가세요.
왜냐면, 형, 다루 저랑 갔다, 같이 가서, <laughs> 저랑 왔다 갔다 했어요, 다루.
<laughs>
예? 아시겠어요?
진짜 병신이네, 이 새끼.
여기?
개못해, 진짜.
아시겠어요? 아시겠어요?
개못해, 진짜.
존나, 씨발, 존나 확실했다가지고.
존나, 존나 코난 나왔다, 진짜 코난. 와.
<laughs>
야, 숨었냐? 숨었냐고 말해봐. 명탐정 정태균 씨 어디 갔어?
야, 마이크 껐어.
명탐정 정태균 씨 어디로 갔어요? 아, 오셨네, 오셨네. <laughs>
아, 아니, 아니.
아, 존나, 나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지들끼리 서로 죽이고 있네, 미친놈들.
아, 아, 아.
아, 잠깐만, 잠깐 통신 이상 있었네, 잠깐. 통신 이상 있었어요.